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합니다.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거기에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하였으나 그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찾아가지 아니하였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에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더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게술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에게트 거쳐 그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에 주둔하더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 객과 아모리 사람이 네 객과 겐 사람이 네 객이니이다 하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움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나매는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함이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끝없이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은 결국 블레셋에 다시 한번 망명을 합니다. 사울을 피해 왕궁에서 도망쳤던 광야생활 초창기에 가드왕 아기스에게 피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신하들이 다윗을 경계하자 그는 미친 사람 행세를 하며 그 위기를 벗어났었지요. 그런데 또 다시 그곳으로 내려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자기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과 함께 말이지요. 아마 그때는 사울 밑에서 천부장으로 있다가 갓 쫓겨 가드로 내려갔기에 아기스의 신하들로부터 충분히 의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0여 년을 사울에게 쫓겨 광야를 헤맸던 이런 때이기에 다윗이 사울의 적이라는 소식은 블레셋 사람들도 충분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안전할 뿐만 아니라 환영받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거기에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 600명과 그들의 온 가족이 함께 내려갔으니 더더욱 그러했지요. 600명은 장정을 센 수였기에 그의 식솔까지 합하면 적어도 2000에서 3000명은 좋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피난살이가 힘들다고 다른 곳도 아닌 이스라엘의 적국인 블레셋에 피할 수가 있나 하고 말이지요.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닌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한때 이스라엘의 전쟁 영웅이며 미래의 왕이 말이지요. 이 윤리적으로나 정치적으로만 본다면 큰 오점을 남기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한다면 탄핵감이라고나 할까요? 그런데도 성경은 다윗의 블레셋 망명에 대해 잘했다 못했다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속에 담긴 구속사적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다윗은 사울을 피해 약속의 땅을 떠나 죄인의 땅 이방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와 똑같은 그림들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가장 먼저 이 모습이 나온 데가 바로 에덴 동산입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나 이방을 상징하는 에덴 동쪽으로 옮겨가게 되지요. 다음으로 나오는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가나안에 들어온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 약속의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 후에 블레셋에도 내려가고요. 야곱 시대도 같은 일이 있었지요. 본문의 다윗처럼 그의 모든 가족 70명을 이끌고 기근을 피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룻기에도 보면 엘리멜렉이 베들레헴 떡집을 버리고 기근을 피해 모압 이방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또한 남유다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 모습도 보면 크게 보면 같은 그림이지요. 그렇다면 구약의 이러한 모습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것일까요? 구약은 신약에서 보면 그 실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14절 15절입니다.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담을 이루려 하심이라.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둘을 하나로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내려가면 반드시 올라옴을 전제하고 있다는 사실 말이지요. 떠남은 돌아옴을 전제하고요. 버림은 취함을, 그리고 죽음은 생명을 전제하는 것 말입니다. 알고 보면 구약의 모든 쫓기고 피하여 이방으로 내려가면 예수 그리스도의 쫓김과 배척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애굽 땅으로 내려갔습니까? 자기 땅에 오셨는데 말이지요. 왜냐하면 이미 유대인은 헤롯이라는 거짓 왕이 왕노릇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영적으로 접근해 볼까요? 성경에서 땅은 사람의 마음을 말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의 거짓 왕, 곧 내가 스스로 왕이 된 나라는 헤롯이 주인 노릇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본문에서는 사울이고요. 그러니 선민 유대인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아니라 거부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내려가면 무엇을 전제로 한다고 했습니까? 올라옴이지요. 애굽으로 내려간 아기 예수는 다시 유대 땅으로 올라오지 않습니까? 헤롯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었지만 말입니다. 다윗도 블레셋에 내려가 사울이 죽기까지 그곳에 머물지요. 그런데 이방으로 내려감과 다시 올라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모습의 최종적인 그림은 어제 새벽에 잠시 언급했던 바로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려간 무덤과 그리고 다시 생명으로 올라오는 부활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무덤에 장사됩니까? 우리 속에 있는 죄 때문입니다. 내가 우상 삼고 있는 것 말이지요. 알고 보면 우리의 죄를 장사 지내고 묻어버린 것입니다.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식솔들이 가진 모든 이방 신상들과 금고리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었듯이 말이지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오신 이유가 바로 육체가 되어버린 우리의 죄를 무덤에 묻어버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값지불 또는 신학적인 용어로 대속, 구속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 무덤에 장사 지낸데 안식 후 첫날 시체가 없어졌습니다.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첫째는 부활하신 것이요, 또 다른 의미는 저와 여러분의 죄가 없어졌다는 이런 뜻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저와 여러분은 죄 사함을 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본 제자들이 그를 붙들려고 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여전히 육신의 소욕으로 그를 잡으려고 하니 그렇지요. 부활신앙으로 거듭난 성도는 세상이 붙잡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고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이기 때문이지. 한마디로 하늘을 걷는 스카이워커라고 해야 되나요? 정리하면 다윗이 블레셋에 내려갔다는 뜻은 옛사람 다윗이 죽어 무덤에 장사되었다는 뜻입니다. 산자가 사는 약속의 땅이 아닌 죽은 자 곧 죄인이 사는 이방 블레셋의 말이지요. 죽은 자가 있는 땅이 어딥니까? 바로 무덤이지. 다윗의 블레셋 망명은 하나님을 버리고 스스로 왕을 요구하고 스스로 왕노릇했던 이스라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무덤에 내려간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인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지고 죽으신 것처럼 말이지요. 그러한 죄의 종말, 곧 죄사함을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사울왕의 죽음입니다. 다윗이 무덤에 들어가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사함받은 것이지요. 그 후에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유대 땅으로 올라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 무덤에서 부활하신 것이지요. 블레셋에 내려간 다윗은 아기스 왕으로부터 이 환대를 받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다윗이 사울의 원수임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식솔들까지 다 데려오니 안심을 한 것이지요. 왜냐하면 문제가 생기면 이 가족들을 볼모로 잡을 수 있잖아요. 거기다가 600명의 군사까지 데리고 망명해 오니 아기스에게는 한마디로 굴러 들어온 떡이라고나 할까요? 6절입니다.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은 아기스에게 변방 지역을 요구합니다. 왕도에 있기에는 부담스럽다고 하면서 말이죠. 아무래도 왕이 사는 왕도에는 부담스럽지 않겠습니까? 물론 물가도 비쌌을 것이고요. 그래서 아기스는 그에게 변방인 시글락을 줍니다. 그런데 이 시글락이라는 지역은 원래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 유다 지파에게 분배한 땅입니다. 그 후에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에게 이 지역을 나누어 주었고요. 그러한 시글락이 지금은 블레셋의 손에 있네요. 원래 유다 지파의 땅인데 말이지요. 구속사로 한번 볼까요? 땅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블레셋에 매여 있는 모습이지요. 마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듯이 말입니다. 이는 곧 율법에 매여 저주 아래에 신음하고 있는 유대인의 모습이요, 죄와 사망에 매여 종노릇하고 있는 인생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시글락을 돌려받습니다. 그것도 아주 당당하게 말이지요. 그리고 그 시글락이 유다 왕에게 속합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왕 되신 그리스도의 신부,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는 뜻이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시고 무덤에 내려감으로 말이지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내려가시다 무덤에 있던 자기 백성들이 돌아옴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도피성 제도도 이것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대제사장이 죽자 그곳에 있던 살인자가 고향으로 돌아오는 모습 말이지요. 다윗은 블레셋 땅에 1년 4개월을 있었습니다. 10여 년의 광야 생활에 비하면 긴 시간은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3일간 무덤에 계신 것을 보여주는 예표적인 그림입니다. 8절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은 블레셋에서 니나노하고 놀고 있었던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남쪽 변방 지역을 약탈하듯 하던 그술과 기르스와 아말렉을 진멸했던 것이지요. 한마디로 이들 족속들은 포도원을 하는 작은 여우들이었습니다. 블레셋이나 이웃나라처럼 강력한 국가 조직을 이루지는 못했지만 이스라엘 남부 국경에서 약하고 힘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이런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그들로부터 약탈한 탈취물을 아기스 왕에게 줍니다. 요즘 말로 한다면 내가 어떻게 공짜로 밥 얻어 먹는가, 스스로 양식을 구할 뿐만 아니라 이 아기스 왕에게 자기가 얻은 것을 좀 나누어 주었다고 할까요? 10절 같이 봅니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네겝은 사막 지역을 말합니다. 다윗은 아기스에게 이스라엘의 적들을 침략했다고 하지 않고 유다의 변방을 공격했다고 말합니다. 사실 여라므엘 사람이나 겐 사람들은 다윗이 진멸한 아말렉이나 술 사람들과 인접해 있었기에 아기스는 눈치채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아기스 왕에게 신임을 더 얻게 됩니다. 12절 같이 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이러한 다윗의 지혜로운 행동으로 인해 아기스는 다윗이 영원히 자기의 부하가 되리라 생각을 했지요. 우리는 다윗의 낮은 데 거하며 적과도 함께할 줄 아는 이 지혜를 이방인의 사도인 사도 바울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에서 23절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있는 자만이 무덤에 내려갈 수 있고 진짜 큰 자만이 낮은 자리에 내려갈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든 것을 가진 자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쓸데없는 자존심 세우고 콧대 높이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들과 친구가 되므로 그들을 여러분의 주위에 붙여준 하나님의 이 잃어버린 백성들을 우리가 섬김으로 그들의 영혼을 얻는 이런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오늘 하루도 복된 삶, 우리 인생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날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낮추심은 높이기 위함이요, 또 우리를 높여주심은 가장 낮은 데로 내려가 그리스도의 본을 보여 낮은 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이끌어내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누구인지를 바로 알아 아버지 하나님 낮아짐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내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의 영역 가운데 아직도 신음하고 있는 무덤 가운데 있는 이 영혼들 친구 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리스도의 사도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복음 전하는 자로 작은 예수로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새벽도 우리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을 때마다 다시 한 번 더 내가 누구인지 바로 알게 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 번 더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를 메고 있는 모든 착고와 아버지 하나님 매임들이 다 풀려지는 이 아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